인사이트 박상우 기자. 생리통을 호소하던 한 여대생은 친구와 웃으며 대화 중인 남자 동기가 마음에 들지 않아 성기를 발로 차버렸다. 평소 남녀평등 정신이 있던 이 남성은 남자에게 하듯 이 여성의 행동을 되받아쳤다. 지난 15일 페이스북 페이지 전대숲 전국대학생 대나무숲 1에는 친구와 대화를 나누었다는 이유로 급소에 공격을 당한 남성의 사연이 전해졌다. 사연에 따르면 작성자 A씨는 얼마 전 대학교 강의실에서 동기와 즐겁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그때 한 여동기가 A씨에게 불평을 털어놓았다. 오늘 배 아프고 기분도 안 좋은데 떠들지 말고 좀 닭엑스라. A씨는 불쾌했다. 그래서 배가 아프면 화장실 가라고 말했다. 넌 신혼이냐라는 폭언이 날아왔다. 그러자 그 배가 아닌데 왜 엑스라리냐. 그러자 여동기는 물리적 폭행을 가했다. A씨는 싸우기 싫어 아무 말 하지 않았다. A씨 뒤통수를 세게 친 것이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A씨는 뒤통수를 친 여동기는 곧바로 내 가랑이에 강한 발차기를 날렸다라며 발끝은 정확히 내 고환을 강타했다라고 말했다. 이어 참을 수 없는 고통에 쓰러졌고 몸부림쳤다. 초 정도가량 몸을 움직일 수 없었다라고 덧붙였다. 화를 참지 못한 A씨는 이에는 인원에는 눈으로 여동기의 가랑이에 발차기를 날렸다. 대하듯 보복한 것. 여동기는 점차 얼굴이 하얗게 변하면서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다고 한다. 이후에도 여동기는 계속 고통을 호소했고 결국 병원으로 향했다. 후 A씨는 쓰레기라는 비판을 받아야 했다. A씨는 여자가 아니라 생리의 고통을 잘 모르지만 생리하는 사람이 심적으로 불안전한 건 이해한다라면서도 무조건 이해해야 하는 건지 알고 싶다라고 하소연했다. 해당 글을 본 누리꾼들은 A씨의 사연을 위로했다. 생리로 인한 아픔을 이해받는 건 배려다.
강요나 의무가 아니다라며 먼저 때린 건 여성이 아니냐고 입을 모았다. 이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폭력은 안 된다. A씨는 폭행에 대응한 것 아니냐. 본인이 예민하다고 남에게 피해를 주는 건 잘못된 일이라고 A씨를 두둔했다.